오이는 3cm 길이로 이렇게 잘라서 소금에 절여주면 되겠습니다. 참외도 위에 잘라버리고 꼬리도 잘라버리고 4분의 1로 잘라가지고는 속은 깨끗하게 파내줍니다. 이렇게 해서 파내고는 아주 얍실얍실하게 이렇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소금을 한 술 넣고 30분을 절여주겠습니다. 같이 섞어 넣을 고명을 준비하겠습니다. 빨간 파프리카입니다. 가늘게 채 썰어주면 됩니다. 노란 파프리카입니다. 양파 썰겠습니다. 당근입니다. 고추는 반으로 갈라서 씨를 빼겠습니다. 이렇게 같이 들어갈 고명을 준비했습니다. 생강 썰어 놓은 거, 양파 썬 거, 찬밥 한 종지, 마늘 간 거, 새우젓, 물을 붓고 믹서기를 갈아줍니다. 절여놓았던 참외와 오이는 물에 한번 헹구어서 이렇게 체에 받쳐줍니다. 그리고 볼을 준비합니다. 믹서기에 갈아놓은 양념을 받쳐줍니다. 양념 받침물에 매실 액기스 한 개, 두 개 넣어주고요. 설탕도 한 개 넣어줍니다. 그리고 소금도 넣어주고요. 다음에는 오미자 우린물입니다. 오미자 우린물이 들어가면 맛이 새콤달콤한 게 여러가지 맛이 나는 게 참 맛있고 색깔도 아주 예쁘죠. 자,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생수를 좀 부어줍니다. 생수를 부어준 후에 절여놓은 오이와 참외를 넣습니다. 아까 채 썰어 놓은 고명도 넣습니다. 물이 적은 것 같으면 조금 더 넣으면 되고 그것은 가감을 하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잘 저어서 간을 보고 내 취향에 맞게 간을 하시면 되고요. 실온에서 하루 보관했다가 냉장고에 넣어 놓고.